우리 7과 단어 한번 보자. 우리 7과 단어들인데 우리 그 저번 시간에 요 PP는 제가 쭉 한번 했습니다. 그죠? 여러분 쭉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7과에서 우리 최초로 뭐가 나왔습니까? 이제 중성명사. <laughs> Neuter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성은 주로 뭔가 하면 그 뭡니까? 추상명사거나 추상명사. 까로띠 하면 일하잖아요. 예. 그 까로띠에서 깜마 되면 일이라는 추상명사. 기짜 하면 힘들다 이래 되는데 중성명사가 되어서 어려움. 그지? 게하는 지붕이 있는 집이에요. 지붕이 있는 집. 지붕. 그리고 지붕이 있으면 게합니다. 그죠? 아사나는 자리. 예. 우리 요가 할 때 자세도 아사나지. 그래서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곧다, 곧더라 하면 가문 또는 종성 이래서 찌바라 하면 우리 한국말로 가사 이라지. 스님들 입는 가사. 가사. 다나 엄청 많이 나옵니다. 보시, 보시. 두카, 우리 괴로움 사성제에 나오지. <laughs> 두카, 두카, 수카. 드와라, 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태국에 가면요, 태국 고대 문명을 우리가 드와라 와띠랍니다. 와띠 하면 거주지. 드와라는 문이지. 그래서 문이 있는 거주지 이래 되니까 이게 뭔가 하면 성을 쌓고 성문을 만들고 그 안에 집 짓고 사는 거. 요 우리 드와라와띠는 <laughs> 태국 고대 문명입니다. 우리 차오프라야 강 유역에. 요 우리 드와라와띠. 다나 하면 재산이고요. 뿌냐 하면 공덕. 이거 뭡니까? 우리 절에 가서 보시를 하잖아. 그럼 이 보시라는 게 언젠가 우리에게 행복한 상태로 돌아오겠지. 요걸 전부 다 우리 뿌냐라고 합니다. 뿌냐. 공덕. 그 다음에 마라나. 이거 여러분 뭐 생각나? 자라 마라나 <laughs> 생각나십니까? 우리 12연기. 마라나 하면 죽음. 예. 예. 그지? 요자나인데, <laughs> 요자나, 요자나 여러분 이거 어째 기억하시면 되는가 하면 인도의 거리 단위인데 사람이 1일 동안 걷는 거리. 보통 사람이 하루 동안 걸어갈 수 있는 거리를 요자나라고 합니다. 그지? 뭐 4.5마일이 뭐 한 7, 8km 되겠다. 7, 8km. 그지? 실라 하면 우리 계율이고, 수카 하면 즐거움, 두카 괴로움, 수카 즐거움, 그죠? 됩니다. 그죠? 그래서 한번 우리 연습 문제를 한번 봅시다.
여기 있습니다. 연습문제 1번 7과 연습문제. 이미나 마얌 니미따. 이미나 마얌 니미따 이래 되지. 니미따 하면 created pp 과거분사지. 마얌 하면 1인칭 복수 nominative. 이미나 하마만 이맘 뭐 this 아니면 that의 장음이니까 instrumental. 아마 single instrumental일 건데 한번 보자. 봅시다. 이미나 여기 있네. 이미나 그제 I am의 single instrumental입니다. 그제 이 형태 되게, 되게, 되게 많습니다. 이미나, 아미나, 아네나. <laughs> 방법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번역을 어찌 해주면 됩니까? 일단 this로 하자. This. 이것. 그래서 이 instrumental이니까 주어로. 마얌은 우리는데 요거는 목적어로. 그 다음에 니미따는 pp니까 동사. 어찌 됩니까? 마얌이 복수니까 요거 장음돼야 된다. 그지? 우리 연습 문제 장음돼 있지? 예, 장음 맞지? 예, 장음돼. 그러면 이제 어찌 됩니까? 번역하시면 이것이 우리를 만들었다. 근데 이제 요 이것이 우리 산스크리트나 빨리에서는 this가 사람도 됩니다. 그러면 이분이 우리를 만들었다. 아마 브라마신이겠지? 창조신, 브라마신. 브라마신 신상을 딱 보여주면서 이미나 마얌 니미따. 요 신께서 우리를 만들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 아마 이미나 이랬었을 겁니다. 그지? 대충 제 생각에. 2번 마얌 브라흐무나 니미따. 이거 아까 했지만 한번 더 해봅시다. 마얌 브라흐무나 니미따 되는데 PP instrumental nominative. 번역해 줄 때는 instrumental이 앞으로 와서 주어, nominative는 목적어, 니미따는 동사. 그치? 그러면 어찌 됩니까? 브라마 신이 우리를 만들었다. 이거 우리 딱 공식으로 하니까 생각보다 엄청 쉽지? 예, 번역하시기엔 엄청 쉽습니다. 이게 아주 간단하게 과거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Aorist 안 외우고, 그지? PP만 가지고. 3번. 대, 시, 또, 아난다, 마야, 담모. 대시 또 아난다, 마야, 담모 이래야 되는데, 아난다 A로 끝났으니까 호격. 아난다여 이래야 돼요. 이거 제일 앞에 해줘요. 아난다여 하면 되고, 대시 또 되니까 single nominative지만 이게 원래 어찌 됩니까? This to teach의 데세티 7류 동사지. 요거 PP가 대시또입니다. 그지? PP2로. Taught, being taught. 마야 1인칭 단수 instrumental, 담모 주격 single nominative의 그지? 가르침 이래 되니까 지금 어찌 됩니까? 번역해 주실 때는 instrumental을 주어로, 그 다음에 주격은 목적으로, 그 다음에 PP는 동사로. 어쩌면 아난다요? 나는 가르침을 설했다. PP니까 다 과거 분사니까 번역해 주실 때는 좀 다 과거로 해주셔야 되죠. 아난다요? 나는 가르침을 설했다. 그지? 4번. 이미나 뜨방뿌리샤 다네나 지와히. 이미나 뜨왕 뿌리사 다네나 지와히 예정입니다. 이래 되는데, 이때까지 제가 쫙 말씀드린 거는 instrumental이 과거 수동 구문에서 이제 주어로 사용된 거고요. 근데 원래 instrumental은 우리가 도구격이라 그지? 뭐뭐를 도구로 하다. 근데 지금 이 문장 보면 이미나 다네나 끝이 A로 끝난 다나 재산에 에나 됐으니까 single instrumental. 이미나 This의 장음 A가 돼서 single instrumental. 그럼 instrumental이 나오면 여러분 일단 한번 봐야 됩니다. PP가 혹시 있나? <laughs> 어떻습니까? 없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지와히 하면 어찌 되나? 지와띠 하면 살단데 아히 됐으니까 명령형이지. 명령형 2인칭 단수 to live니까 PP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거 말 그대로 instrumental이죠. 그럼 by this wealth, by this 이 재산을 통해서, 아니면 우리 도구격이면 이 재산을 수단으로 뜨밤뿌리샤 신하여 너는 지와히 살아라. 우리 남자인데 신하여 왕이 하는 말 같습니다. 너는 살아라. 아마 이건 명령일 거라. <laughs> 이 재산을 통해서 신하여 너는 살아라. 아, 그제 뜨밤이 있으니까 너는 뜨밤 살아라 지바히. 예, 그지. 그래서 요거는 지금 말 그대로 뭡니까? 아, 그냥 뭐지? 뭐라 해야 되나? 그냥 말 그대로 instrumental이 격변화해가 사용된 겁니다. 이미나 뜨밤 뿌리다 다네나 지와히. 예, 그지. 하나만 더 하자. 예, 오늘 우리 일찍 끝났네. 하나만 더 하자. 제가 7과는 좀 진도를 천천히 나갑니다. 여러분 PP도 헷갈리고 요 과거수동구문도 헷갈리고 하니까 아, 이게 몇 번이지? 5번. 비무또? 비무또 타타가또 돼서 이거 지금 뭡니까 이거? O로 끝낸 건 nominative. Nominative. 이게 뭡니까? 제가 말씀 nominal sentence. 인도 사람들 좋아하는 <laughs> to be가 생략됐습니다. 그지? 단수니까 호띠가 생략됐겠지? 비무또 타타가또 호띠. 타타가또 부처님. 아니면 우리 여래. 아니면 따타가따. 비묻다 하면 released, being released. PP입니다. 타가 있어요. 따에서 O가 돼서 주격이 됐으니까 PP지. 예, 그지? 자유로워졌다. 그럼 어찌 됩니까? 여래께서는 자유로워졌다. 그럼 뭐 부처님 해탈하셨다며. <laughs> 제목이라면 따타가따께서는 자유로워졌다.
졌다. 그래서 사실상 PP가 형용사와 같이 사용돼 가지고 이 문장에서는 술어, 그지? 동사가 됐습니다. 그지? 아, 이게 제가 더 해드리면 별로 의미가 없으니까 우리 연습 문제 7과 연습 문제 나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7과 연습 문제는 여러분들 그 숙제 내신 게 있으니까 숙제 내신 거를 참고로 해가지고 우리 해보는 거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그 연습 문제 들어가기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이 그 우리 past participle 과거 분사와 instrumental 도구격을 가지고 하는 past passive sentence 과거 수동구문 번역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보통 문장 구조는 instrumental 도구격과 nominative 주격과 과거분사 PP가 이래 나옵니다. 그지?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나왔을 때 제가 어떻게 해준다 했습니까? 기억나십니까? Instrumental을 주어로, 주어는 목적어로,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 술어인데 과거로. 그치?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연습 문제에 보면 여기 te ca me evam puta amati vadanti 됐는데 me evam puta, 아, 여기 우리 그겁니다. 과거 수동구문 예. 보시면 제가 해볼게요. Me evam puta 이래 되는데 me evam puta 해가 장음됐으니까 복수입니다. 그지? Plural nominative. 그치? 메는 1인칭 단수 instrumental. 메는 아마 생각나실 겁니다. 이거 제가 그 오만 거 떼만 거 다 된다고 아마 말씀드렸던 것으로 기억나는데, 그지? 오만 거 떼만 거 다 되는 거로 아마 여러분들 생각나실 겁니다. 그지? evaṃ은 그와 같이, thus 그와 같이 이래 되니까 번역하실 때는 instrumental을 주어로, evaṃ을 목적어로, puta를 술어로. 과거. Puta 하면 질문하다 이래 되지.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하면 그와 같이 evaṃ 나에 의해서 질문되었다. 그치? 우리 문법대로 하면 이래야 됩니다. 그치? 근데 제가 이거 맞는 번역이라 했으니까 틀린 번역. 저 요래 하지 말라 했지. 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나는 그와 같이 질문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지? 예. 그래서 우리 요걸 가지고 같이 한번 연습문제 한번 봅시다. 연습문제 우리 같이 한번 보시면요. 지금 보시면 te ca me evaṃ puttā amati vadanti 이래 되는데, 여기 이제 ti는 이거 뭡니까? 우리 이거 그 quotation 인용이지. 그래서 인용하는 게 저기 여기 보면 me부터 아마구나. 아마가 띠입니다. 아마띠. 그지? 근데 우리 지금 동사가 vadanti 됐으니까 vadati 하면 말하다의 3인칭 복수 현재형이지. 그래서 복수가 주어라. 그지? Plural. 그럼 plural은 지금 뭐가 있습니까? te가 있지. Te. 3인칭 복수 nominative. They. 그들은 ca는 그리고니까 그리고 te 그들은 아마 하면 그렇다. Yes, indeed 이렇게 그렇다. 그렇다고 vadanti 말한다. 잘하셨습니다. 그죠? 근데 이 te를 지금 여기 보시면 우리 여기 어째 됩니까? 아, 여기 있는 문장 me evaṃ puttā 되는데 이 putta가 plural이지, 복수. 그래서 여기 te에 걸리는 겁니다. 그지? 그러면 그들은 그렇다고 말한다. 언제 말합니까? 내가 그와 같이 질문하자. 질문한 사람이 te 그들이지. 내가 그와 같이 질문하자 그들은 그렇다고 말한다. 그리고 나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물었고 그들은 그렇다고 말한다. 아, 뭐 번역 좋습니다. 그지? 아, 그래서 조금 요 문장이 조금 꼬여 있는데 me evaṃ putta가 te에 걸리는 겁니다. 그지? 그래서 나에 의해서 이와 같이 질문받은 그들이 그렇다고 말한다 이래야 되는데, 우리 번역해 줄 때는 어찌하면 됩니까? 질문 받은 사람과 그들이 같은 사람이니까 내가 그렇게 질문하자. 부대 상황으로, 그지? 그때 그들은 그렇다고 말한다. 그치? 예, 이렇게 번역 잘 하셨습니다. 그지? 예, 전부 다 좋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그래 쉬운 문장 아니라 우리가 이제 좀 자세히 봐야 되는데 me evaṃ putta 할 때 요게 복수라 같이 걸려서 전체 하나 문장이 되고 좀 이래 베베 꼬인 문장입니다. 그지? 예, 이런 거 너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사용된 PP는 putta, pucchati, 질문하다의 PP입니다. Asked. 그지? 그 다음 idam asanam pannata 되는데 pannata, pannata 준비되었다 이래 되지. Idam asana는 이 자리인데 이거 두 개 다 중성입니다. Neuter. Neuter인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우리 요 중성은 참 쉽지가 않은데, 우리 뭐 idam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중성 같은 경우에는 이 구분이 좀 쉽지 않습니다. 이거 보시면 ayam, 그치? Ayam인데 neuter 같은 경우에 idam idam 주격 목적격 똑같지, 그지? Idam idam 주격 목적격 똑같습니다, 그지? 그래서 우리 여기 idam asanam 하면 남성일 때는 이게 전부 다 accusative지만 이게 중성명사일 때는 전부 다 뭐가 됩니까? 중성일 때는 주격이 됩니다. 주격. 그치? 그래서 이 자리가 준비되었다. 아, 그지? 그래서 요게 지금 asana가 중성이기 때문에 idam도 중성이고 PP도 중성으로, 그지? 그래서 이 자리가 준비되었다. 그치? 아니면 idam을 here해가 여기에 자리가 준비되었다. 아, 뭐 두 개 다 됩니다. 아, 좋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그지? 그 다음에 ete manussa geham pavissanti 됐는데 pavissanti 하면 지금 잘해서 3인칭 plural 복수지, 그지? 그래서 ete manussa, manussa는 사람인데 ete가 그 사람들 이래야 됩니다. Geha는 집이고 지붕이 있는데 우리 geha랍니다. 그지? 그 사람들이 집으로 pavissati 들어간다. 아, 그 사람들은 집으로 들어간다 이래 되겠죠. 그래서 우리 요 ete 한번 찾아볼까요? Ete. Ete 한번 찾아봅시다. Ete. Etad에서 아마 나왔겠지? Etad. 이거 etad, ete 여기 보시면 plural의 주격 목적격 전부 다 ete입니다. 그지? 예, plural의 주격 목적격이 전부 다 ete라. 그래서 이거는 지금 어떻습니까? Manussa 앞에 있으니까 요 plural nominative. 그치? 잘하셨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niggahito asi 됐는데 asi? 이거 생각나십니까?
Asmi, asi, ati 이래야 되지. 그래서 2인칭 단수의 to be, 그러니까 you are 이래야 되지. 그러면 asi가 있어. 너는 네가 히또 논파되었다. 논파된 사람이 바로 너다. 아, 그치. 네가 히또 아시. 예. 그치. 주어를 살려주면 앞에 뭐가 뜨방. 살려주면 너는 논파되었다. <laughs> 그치? 근데 요 주어는 여기 왜 생략할 수 있습니까? 왜냐면 아시라는 요 동사, 유한 동사에 이미 뜨밤이란 you are라는 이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됩니다. 그죠? 비슷하게 낄란또 아스미 되는데 아스미가 아스미의 1인칭 단수의 I am 아니야. 그치? 그래서 I am에 이미 주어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아항 어떻습니까? 안 해도 되지. 아항 안 해도 됩니다. 그지? 그래서 생략할 수 있고 낄란또 아스미 나는 피곤하다. <laughs> 지치다. 뭐 피곤하다. 뭐 예. 그 다음에 다낭 데타 되는데 이거 데띠에서 나왔는데 2인칭 plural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 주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들은 보시를 해라. 말 그대로 뭐 명령형도 되는데 이 앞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보시를 좀 해 주십시오 할 때는 우리 공손한 권유로 명령형으로 보면 이거를 명령형. 그럼 어찌 됩니까? 당신들은 보시를 해 주십시오. 제보고 해라면 당신들은 보시를 해 주세요. 뭐 이 정도 의미가 아닐까 싶으네. 당신들은 보시를 해주세요. 그제? 이 정도 의미가 아닐까 그래 봅니다. 자, 오늘 한 우리 passive sentence, 과거 수동구문 엄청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문법대로 번역하는 게 아니다. 문법은 문법대로 쓰지만 번역할 때는 인도 사람들이 표현하는 방식 그대로 번역한다. 아, 그지? 과거 수동구문. 여러분 요거만 이제 하시면 빨리어 초급입니다. <laughs> 빨리어 초급 거의 이제 완성하신 겁니다. 완성. <laughs> 그지?